부모 자식 간에 상충 원진이 있어서 꼭 그런 작용은 해. 유난히 얄밉고 유난히 그 자손한테만 야단을 치게 되어 있거든. 그 자손이 뭐라면 너는 왜 이렇게 느려? 너는 왜 이거를 못해? 괜히 느려 보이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딱 세 개를 뽑아준다.
말띠, 쥐띠, 범띠, 토끼띠, 닭띠, 소띠, 양띠. 해운년으로 만약에 충이 들어있어. 꺾어져 버리더라고. 넘어져 버리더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상담하다 보면은 부모와 자식 간에 좀 안 맞는 사람들도 있을까요?
그치, 원진 상충이 있고 또 원진 상충이 비껴 우리 우리는 원진이 있어도 상충이 있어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이 해운년으로 그분하고 안 맞으면 자손의 이게 압력 때문에 쳐서 흔들릴 수도 있고 많아요. 저도 음, 자손이 넷이지만 얘네들하고 다 맞다라고 볼 수는 없어. 어떤 자손은 사실은 애들은 다 엄마 말을 들어주고 다 따라주고 하는데도 내가 걔네들이 못마땅할 때가 많거든.
음,
근데 걔네들은 또 엄마가 너무 세다라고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경우가 많고 서로 어찌 보면 부모 자식 간은 자식이니까 내 부모니까 맞춰가는 과정이고 평생을 봐야 되고 평생을 봤으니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거지 않을까? 근데 자손들도 물론 부모님 걱정을 항상 가슴에 담고 있어요.
음,
마음에 담고 있거든요.
네.
근데 내가 엄마니까 이게 보면 평생 자식은 애물단지고 평생 자식은 걱정거리고 평생 자식은 근심거리더라고. 음, 이 아이들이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지만 평생 걱정거리야.
음,
대학 가면 끝난다 그랬는데 아니야, 대학교 끝나면 직장 남았지. 직장 끝나면 결혼은 남았지. 결혼하고 나면 애기들 낳잖아. 그럼 손주 손녀들 거지. <laughs> 평생 걱정인 것 같아.
음. 이런 것도 있나요? 부모와 자녀 간에 안 맞는 띠, 궁합.
그렇죠. 보통 우리가 상충 원진들이 안 맞다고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저희는 잘하고 있어요. 저희는 아무 이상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분들은 개중입니다. <laughs> 열 분 중에 한 분이 그러시는 거고요. 아홉 분들은 안 맞아요 <laughs> 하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
아, 그래요?
어, 상충 원진은 언제 어느 때든 꼭 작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유난히 얄밉고 유난히 그 자손한테만 야단을 치게 되어 있거든.
네.
그리고 그 자손이 뭐라면 너는 왜 이렇게 느려? 너는 왜 이거를 못해? 괜히 느려 보이고 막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부모 자식 간에 상충 원진이 있어서 꼭 그런 작용은 해.
음. 그럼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부모 자식 간의 좀 최악의 띠궁합 딱 세 개를 뽑아준다면?
말띠, 쥐띠, 응, 말띠하고 쥐띠, 또 범띠, 토끼띠, 닭띠, 소띠, 양띠 그런 것들. 뱀띠, 돼지띠, 뱀띠하고 개띠, 뱀띠하고 용띠 막 이런 것들 많이 부딪혀.
아.
근데 하도 시대가 시대인 만큼 상충 원진은 져버리더라고 애들이.
네. 네.
그러니까 해운년으로, 해운년으로 만약에 내가 충이 들어있어.
네.
그러니까 내가 양띠야. 그러면 해운년으로 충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꺾어져 버리더라고. 넘어져 버리더라고. 자식도 문제가 있겠지만 그거 아니어도 꺾이긴 매마찬가지예요.
그럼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이걸 해결해 나갈까요?
부모가 자꾸 빌어 올리든가 어, 이런 거 잊지 말라고.
네.
어렸을 때 되도록이면 우리가 삼신의 자손, 삼신의 자손 하잖아요. 그렇게 미리미리 요 아이가 조금 만약에 안 들었으면 모르는데 들었으면 병이 되거나 약이 될 수 있거든.
네.
미리 들었더라면 그거를 미리미리 예방, 뭐 명다리를 걸어놓는다든가 그냥 비방매개를 친다든가 그냥 아니면 어디다가 촛불을 켜놓는다든가 연등불을 올려놓는다든가 그렇게 삼 년 정도는 꾸준히, 그러니까 뭐든지 꾸준한 게 좋은 거예요.
음.
한번 빌었어, 한번 한번 기도 붙였어, 이러고 딱 끝내는 사람들도 있거든. 그러지 말고 돈은 들겠지만 때때마다 무슨 행사 때마다 그럴 때마다 촛값이라도 십만 원이라도 보내서 좀 빌어주세요, 촛불 한번 켜주세요 이러면 제자님들은 알겠어요 하고 그냥 한번 빌면 그만이겠지만 그 집 신명께서는 그거를 무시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내 자손, 내 제자 욕먹이지 않으시려고 그분들은 계속 우리 제자 산 움직일 때마다 빌어주신단 말이에요.
네.
그 덕화는 당장은 오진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덕화는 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 비껴나갈 수 있다라는 거야. 요즘 애기 동지가 내년이지만 올해는 어른 동지지만 자꾸 애기 동지들은 초등학생들 나쁜 어른들이 많아요.
네.
초등학생 그 뭐 이렇게 해서 이십 대에 누가 구속됐다고 오늘 아침에 또 뉴스에 잠깐 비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생 어떻게 보면 인신매매들이 성황을 하고 있고 그런 일들이 있듯이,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무슨 그런 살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도 생기는 거거든. 항상 뭐든지 매도 미리 맞는 게 낫다고. 또 소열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미리미리 풀 거 풀고, 무속종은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절에 가서 자꾸 공양이라도 바쳐, 자꾸 공양이라도 올리고, 또 교회 가면 헌, 헌금하잖아요.
음. 네.
헌금이라도 자꾸 갖다 내. 뭐든지 치고 나가려 그러면 사람으로 치지 않으면 물건으로, 물건으로 치지 않으면 돈으로 치고 나가고 항상 치고 나가게 되어 있거든.
네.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는 것보다 나는 꾸준히 헌납했어, 나는 꾸준히 했어, 무언가를 기도를 붙였어. 돈이 나가는 거거든요, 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그렇게 해서 땜을 해서 비껴나가게끔 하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치고 나가게 되어 있으니까 작게 했을 때, 불씨도 작, 자, 작았을 때 재우는 거거든. 꼭 빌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누누이 당부드리는 말씀입니다. 내년에는 애기동지가 무섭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